PC 오브 플레이어 컴퓨터 게이밍 조립 컴퓨터 올인원 풀세트는 많은 분들이 오버워치나 피파 같은 고사양 게임을 매끄럽게 즐길 수 있어 만족스럽다고 하셨답니다. 특히 인텔과 AMD CPU의 조합 덕분에 성능이 뛰어나고 그래픽도 선명해서 눈이 즐거워요. 모니터와 함께 제공되어 설치도 간편하다는 점이 특히 좋았어요. 처음 컴퓨터를 조립해 보시는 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고객님들께서 소음이 적고 발열 관리가 잘 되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칭찬하셨어요. 게이밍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작업에도 아주 적합하니 고민 중이라면 추천드립니다. PC 온 스튜디오의 게이밍 컴퓨터 조립 PC는 정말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SSD 저장 장치 덕분에 부팅 속도가 빠르고 라이젠 3 CPU는 게임을 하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어요. 그래픽도 선명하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해주니 게임하는 시간이 더 즐거워졌답니다. 조립도 쉽게 되어 있어서 초보자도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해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이번에 CM컴퓨터의 인텔 i5 AMD 라이젠 멀티 게이밍 컴퓨터를 구매해보았습니다. 디자인이 세련되고 깔끔해서 책상 위에 두기에도 아주 예쁩니다. 성능 또한 기대 이상으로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 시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 SSD가 장착되어 있어 부팅 속도도 아주 빠릅니다. 무선랜 기능 덕분에 인터넷 설치 없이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배송 또한 꼼꼼하게 포장되어 안전하게 도착했으며 설치 과정도 간단해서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체어클럽 M2 헤더형 메쉬 의자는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었습니다. 메쉬 소재 덕분에 통기성이 뛰어나고 장시간 앉아있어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었어요. 특히 헤드레스트가 있어서 목을 지지해줘서 피로도가 확 줄어드는 느낌입니다. 블랙 컬러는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고 깔끔한 디자인이 사무실이나 공부하는 공간에 잘 맞나요. 설치도 간단해서 배송받고 바로 사용할 수 있었던 점도 큰 장점입니다. 편안한 의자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 발받침 포함 각도 조절 가능 게이밍 의자는 블랙과 화이트의 조화가 세련되면서도 깔끔해 사무실이나 게임방에 잘 어울립니다. 앉았을 때 편안함이 뛰어나고 각도 조절 기능 덕분에 장시간 앉아있어도 허리가 아프지 않아요. 인조가죽 재질로 관리하기도 쉬워서 청소가 간편하답니다. 회전 기능이 있어 자리 이동도 편리하고 무엇보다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해요. 의자 하나로 이렇게 편안한 사용감을 느낄 수 있다니 정말 추천합니다. 2S 리빙 사무용 폭신한 컴퓨터 의자는 팔걸이가 있어 편안하게 앉을 수 있고 높이와 각도 조절이 가능해 개인의 체형에 맞춰 최적의 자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바퀴가 달려있어 이동도 간편하고 사무실에서 오랜 시간 앉아있어도 피로감이 덜하다는 점이 특히 좋습니다. 고객 스스로 설치해야 하는 점은 조금 번거롭지만 어렵지 않아서 금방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가격 대비 품질도 훌륭해 추천할 만한 의자입니다.
우드웰 스토리 서랍형 듀얼 모니터 받침대 MT01은 넉넉한 사이즈 덕분에 두 대의 모니터를 올려도 안정적이고 깔끔한 화이트 색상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합성 목재로 제작되어 튼튼하면서도 가벼워서 이동이 편리해요. 특히 서랍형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 점인데 작은 소품이나 문서들을 수납할 수 있어 책상이 훨씬 정돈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AS도 잘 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임 홈리빙 심플시 모니터 받침대는 실용적이고 깔끔한 디자인이 마음에 듭니다. 화이트 색상 덕분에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고 공간 활용에도 큰 도움이 되네요. 사이즈도 적당해 모니터 높이를 조절하면서 책상 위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재질이라 가벼워서 이동하기도 편하고 청소하기도 쉬워요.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튼튼하고 안정감이 있어 모니터가 흔들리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만족스럽습니다. 수지 CNL PC 본체 받침대는 블랙 색상으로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사용해보니 내구성이 뛰어나고 PC 본체를 안정적으로 지지해줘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네요. 무엇보다도 공간 활용이 뛰어나서 책상 위가 한층 더 정돈된 느낌이에요. 남성용으로 나온 제품이라 그런지 튼튼함이 느껴져 믿음직스럽습니다. 한국에서 제작된 만큼 품질도 우수하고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아요. 심플한 디자인과 실용성 덕분에 누구에게나 추천하고 싶습니다. 로이체 2채널 멀티미디어 RGB rainbow LED gaming soundbar 스피커는 USB 방식으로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어 사용하기 쉬운 점이 마음에 듭니다. 특히 RGB LED 조명이 예쁘게 빛나면서 게임할 때 분위기를 한층 더 고조시켜주네요. 사운드 품질도 만족스럽고 저음도 잘 전달되어 음악 감상에도 훌륭합니다. 디자인이 슬림해 공간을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줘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 강력 추천드립니다. 브리츠 BAR99 USB 사운드바는 작은 공간에서도 큰 소리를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설치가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USB 재생이 가능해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 영화나 음악을 감상할 때 풍부한 음향을 제공하여 집에서 홈시어터의 느낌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스탠드 형태로 디자인도 세련되어 공간에 잘 어울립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소음 문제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앱코 보니타 PC 스피커 SP1은 컴퓨터와의 궁합이 정말 좋습니다. 소리가 선명하고 음악이나 영화를 감상할 때 생생함이 느껴져요. 디자인도 깔끔해서 책상 위에 두기에도 부담이 없고 공간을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사용하기 쉬워서 컴퓨터 초보자분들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경제적인 선택으로 추천합니다. 전반적으로 만족스럽고 일상적인 용도로 활용하기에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LG전자 FHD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는 24인치와 27인치 모델 모두 선명한 FHD 해상도로 영상이나 게임을 즐길 때 생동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리며 얇은 베젤 덕분에 멀티 모니터 환경에서도 시각적으로 좋습니다. 영화 감상이나 일반적인 작업에도 적합하다는 의견이 많아 단순히 게이밍용으로만 쓰지 않아도 좋습니다. 장시간 사용해도 눈의 피로가 덜하다는 점도 큰 장점이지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이 제품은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한성컴퓨터 WFHD 울트라 와이드 200Hz gaming 모니터는 화면이 넓고 몰입감이 뛰어나서 게임을 할 때 마치 그 안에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특히 200Hz의 주사율 덕분에 화면 끊김없이 부드럽게 움직여요. 색감도 선명하고 눈의 피로를 덜어주는 기능까지 있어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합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돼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요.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해 게이머뿐만 아니라 일반 사용자에게도 적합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모니터로 게임이나 영화를 즐기면 매일매일이 특별해질 것 같아요. 주연테크 FHD 100Hz 모니터는 정말 기대 이상이었어요. 화면이 선명하고 색감이 뛰어나서 게임은 물론 영화 감상에도 딱이에요. 100Hz 주사율 덕분에 움직임이 부드럽고 눈이 피로하지 않아서 오래 사용해도 괜찮답니다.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떤 공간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 조립도 간편해서 초보자도 쉽게 설치할 수 있어 좋았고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가성비가 아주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주연테크 제품 앞으로도 믿고 사용할 것 같아요.